ただではおかんぞハデス。ここから出たら。
ねえ、今日から俺がボスなんだよ。
浮かれるのはまだ早いぞ、ハデス。
그래, 들어와.
俺たちもいるぞ。
뭐야? 아, 아테나랑 다른 신들. 개빡쳐. 뭐야? 불, 얼음, 소용돌이야?
ソラ、ドナルド、グーフィー、一緒に。
들어와. 들어와. 어, 다 세 보이는데? 누구부터 넣어야 돼? 어? 우와, 개쎄. 오, 딜 미쳤는데? 아. 하고. 킹오바트. 가서 어택 때리고, 하고, 킹오바트. 이거 너무 막 날리면 안 되겠다. 그죠? 피하고. 이동. 팔콘포. 타임 빼기. 아, 뜨거, 뜨거. 아, 얘가 좀 공격하기 좀 불편한데? 이거 끝났어. 이거 끝이야. 괜히 썼나? 아, 아. 배 아픈데. 피 없는데? 맞아. 아, 와, 씨. 다음, 에이치피, 에이치피. 회복, 회복 좀. 어, thank you.
아, 이게 탈 수 있구나. 아, 안 돼. 잠깐만, 세컨 임팩트. 어, 뭐야, 이거. 잡은 거야? 라이트 킹. 가자. 와, 딜, 와, 미쳤어. 어? 있어야 되는데? 진짜. 괜찮아, 괜찮아. 피지. 잠깐만, 이거, 이게 워터 쓰면 개이득인 거 아니야? 어? 가자. 됐다. 마무리. 된 건가?
残るはこいつか。
아, 한 명 남았구나. 별로 제일 약해 보이는 놈이, 씨. 어, 뭐야. 뭐야. 피하고. 어? 빠르게 가서. 원, 투, 쓰리. 세컨 폴. 어. 아, 이거 뭐 내가 이렇게 하려고 하면 이렇게 되는구나. 빨리 가서 그냥. 피하기. 원, 투, 쓰리. 피하고. 잘 피했죠? 파이어. 바람이 뭐에 약하지? 어, 잠깐만. 아, 뭐야. 어떻게? 피해야 되는 거야? 자, 피하면서. 아, 잠깐만. 아, 오케이. 이거, 이게, 이거 좋네. 공격. 들어왔죠? 됐어. 어? 아, 아, 포션 아닌데. 아, 아. 아.
누구한테 갈까요? 없어, 어디? 지금이다. 어디 있어, 얘? 됐죠? 계속 극딜해. 어, 피하고. 일단 가고, 가고. 자, 지금이죠? 지금 가고, 가고, 가고. 하이가. 세컨 턴. 백. 또다. 가서 슈팅 라인. 이거 마무리 못 짓나? 지을 수 있을 것 같은데? 나밖에 없어요. 오케이, 오케이. 괜찮아, 괜찮아. 내가 봤어요. 피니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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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히, 해. 오케이. 마지막에 피니시 버튼을 못 눌렀네. 눌렀어야 했는데. 그래도 깔끔하게 마무리했죠? 다행이야, 다행이야. 역시 악당들은 한 번에 자신의 패배를 인정하지.
大丈夫。今度はヘラクレスも一緒だし。
もう一人頼もしい人がいるぞ。
누구 누구? 아, 제우스, 제우스. 아, 사과 깨기!
ありがとう、息子よ。
やった
ー。さて、父の技をよく見てろ。それ。
됐는데? 쫄보들.
오호. 와, 헤라클레스 미쳤네 진짜. 야하.
やったね。
イエーイ。
ええ、じゅうはちねんだぞ。この俺様がじゅうはちねんも温め続 けた計画なのに、よくも邪魔してくれたな。
아니, 십 십팔 년?
も う諦めろって。
eighteen, eighteen years.
何度やったってヘラクレスにはかなわないよ。
冥界でおとなしくしててね。
왠지 무시당하는 것 같은데?
こんな
나름 신 아닌가, 하데스도?
黙って聞いてりゃ俺様をコケにしやがって。ムカつき親子にムカつき王様どもが。こうなりゃお前らから始末してやる。
뭐야?
ハデス。お帰りはあちら。
ええ
おっと、忘れ物だよ。
ん
<laughs>
テーベの町を壊したお返しだ。
覚えてるよ。少なくとも俺は覚えとくぞ。またメガラを死の川に放り込んだ。
약간 허접한 신이네요, 하데스. 어쨌든 구피 방패도 얻었고 기술도 좀 얻었고.
本当に戻ってきちゃってよかったのか？
生まれ故郷なんでしょう。
お父さんとはいつでも会えるから。それより大切な人と離れ離れになるのはきっと虚しいことだから。
크, 금수저구만. 아빠가 신이야. 그리고 맥이 있어, 맥.
あそこが僕の居場所だ。
멋있어.
ヘラクレス。
멋있어. 어허. 그대의 아, 탄탄한 가슴 금 갑바.
そうだ、空が聞きたいことの答え途中だったな。
ううん、いいんだ。きっと誰かに教わるようなことじゃない。ヘラクレスたちのことを見てて分かったよ。助けたい一心、それだけで十分だ。うん、やっぱりここに来てよかった。
空のその心があれば失った以上の力を手に入れられるさ。
その時はヘラクレスよりも強くなってるかもな。
<laughs> 개웃겨.
<laughs>
와, 이렇게 올림포스의 이야기가 끝낸, 끝났네요. 아? 오, 뭐야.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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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높은 공격력을 지닌 키블레이드, 카운터 쉴드로 변형합니다. 오케이. 아, 이런 식으로. 오케이, 알았어. 무기를 바꿔서 이제 그런 걸 바꾸네요. 히어로즈 오리진을 변형시킨 뒤 네모를 계속 누르고 있으면 일정 시간 가드 상태를 유지할 수, 아, 맞다. 가드 할 수 있댔지? 적의 공격을 가드하면 방패를 차지하고, 차지는 이 단계 할고 전용 카운터를 쓸 수 있대요. 오케이. 가드를 조금, 오케이, 잠겨봅시다. 헤라클레스 있는데? 이거 뭐야? 헤라클레스 있는데? 우와, 공격력이 높다. 마법력은 백인데. 일단 오케이. 헤라클레스 뭐야? 오, 이거 뭐야? 알았어. 어빌리티. 배우지 않았을까? 뭐 배우진 않았네? 얘 둘 다 없다. 헤라클레스 뭐 있나? 와, 씨. 어, 뭐야? 오케이, 오케이. 아, 이런 식으로 이제 그, 그, 동료들을 모아가는 건가?
本当に幼稚書が入ってる箱 なんてあるのか？
야, 지퍼 고쳐왔어? 이 새끼. 아직 지퍼, 이 새끼.
黒コ ー トのやつに担がれたんじゃ。
口を動かさず手を動かすんだよ。予知書は必ず手に入れなければならない。
いや。
手がかりのない私たちはどんな情報だろうと確かめる必要があるのさ。
そ ん な数打ち当たるみたいなやり方で。
말레피센트는 귀가 저 위에 그건가?
おお！
なんだい？何かあったのかい？さあ見せてごらんよ。
マレフィセント、これがハデスが言ってたパンドラの箱だろう。
埋めておしまい。
ええ、やっと見つけたのに。
パンドラの箱と黒い箱は別物。もうこの世界に用はない。
아, 그건 아닌가 보네.
行くよ。
ええ。
뭐지? 쿨한 남자.
鍵が。
어? 뭐야?